지수를 한번 보면 일봉 한번 볼게요. 아래 차트. 네, 꼼꼼하게 보세요. 습관도 그렇게 들이시고요. 여기를 보게 되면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우상향이 생긴 죠, 이게. 이제 기존에 여기 하나가 있다가 아래 꼬리 달는 격이 된 거니까 이렇게, 그죠? 네, 그리고 여기 올라갔다가 지난번에 여기 중심을 안 깨고 거기서 지지를 했죠? 여기서 이 라인이. 그 다음에 꺾기 시작한 자리가 이 자리. 그래서 머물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칠 일 동안 머물러다가 엊그저께 넘었고 어제 넘었고 오늘 약간 음봉이 나죠, 이렇게. 예, 그러면 여기서 나가느냐. 음, 기로에서 있죠. <clears throat> 지금 그 자리가 에, 왼쪽에 가면 월봉 보면 그 자리입니다. 그죠? 되게 중요한 자리죠. 어제 팔월달 에, 이렇게 양봉이 나면서 위쪽으로 안착이 되는데 오늘 음봉이 나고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중요한 거죠. 이제 눌림을 됐다가 올라갈 거냐 말 거냐. 파동이 건전한 게 좋아요. 항상 보면. 여기도 아슬아슬하지만 이 흐름은 계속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예, 그리고 이 라인이 이제 중요한 라인이 된 거고요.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될까봐 또 염려스러운 건데 항상 그 염려를 두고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맞죠. 그죠? 여기를 안착이 돼서 올라갔다가 지금 이런 형태가 될 가능성 상당히 높아지죠. 왜냐면 이제 월봉도 이렇게 넘어가는 형태가 됐으니까 올라갔다 이런 형태가, 그죠? 그만큼 여기가 중요한 구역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일봉을 보면은 넘어간 모양이지만 월봉이나 주봉을 보게 되면 윗꼬리가 되면서 약간 아슬아슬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하지만 어쨌든 에, 진행은 하고 있어요. 우상향으로. 그죠? 예. 더군다나 아래를 보게 되면 여기도 보면 여기를 지켜서 간 모양새죠. 여기를. 예, 아래를. 그리고 여기 지점이 딱 그 자리고. 근데 요건 뭐 에, 소위 말해서 다이버라는 것보다도 그냥 흐름상 그대로 유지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봐볼까요? 월봉에 보면 지난번에도 이 자리를 여기랑 이렇게 지키면서 갔죠? 여기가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렇게 지키면서 갔고요. 그 다음에 주봉을 보면은 최근 들어서는 계속 이걸 타고 가요. 그죠? 이렇게 타고 가죠. 이렇게. 깨지는 모양보다 이렇게 타고 가고 있죠. 이렇게. 전체적인 흐름은 살아는 있어요. 우상향으로. 그죠? 계속해서. 자, 이런 점 보면, 음, 항상, 에, 매일 하루도 빠지지 말고 이런 거는 체크하는 연습을 하시면 종합주가지수의 흐름이 자꾸 머릿속에 그려져요. 그래서 적어도 종합주가지수 월주일봉이 에, 차트를 보지 않아도 지금 위치가 어디다 이런 것들은 파악하고 매매를 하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걸 계속 봐야 됩니다.